이란과 이스라엘 간 군사적 충돌이 격화되면서 중동 지역의 안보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동 각국은 방공망 강화, 군 현대화, 무기 비축 등 군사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중동은 K방산의 주요 시장 중 하나인데 이천이십이 년 아랍에미리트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천이십사 년 이라크까지 잇따라 한국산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체계 천궁투를 도입했습니다. 수출 규모는 유에이이 일조 삼천억 원, 사우디 일조 이천억 원, 이라크 삼조 칠천억 원이며 지난해에는 이라크와 K방산 첫 헬기 수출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사우디 국방산업청 가미 수장은 한국은 아부다비 국제방산전시회 아이디이엑스에서 방산 품질 보증 협약을 체결하며 군사력과 방산 산업의 장기적 발전을 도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유에이이 현지 매체와 글로벌 군사 전문지는 유에이이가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도입을 적극 검토 중임을 보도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미국 유럽산 전투기 대비 빠른 납기, 기술 이전, 현지 정비 인프라 제공 등에서 경쟁력을 갖췄다고 평가했는데요. 한편 에프에이 오십의 이집트 수출이 유력해 보이던 상황에서 중국산 저가 전투기에 밀릴 수 있다는 보도가 전해지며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한국 측은 다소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으나 곧 이어진 이집트발 예기치 못한 소식이 방산업계에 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집트가 중국을 연이어 난처한 입장에 몰아넣으며 중국 방산 관계자들을 당혹스럽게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이집트군은 노후된 에프 십육 전투기 문제로 오랜 기간 고민해왔습니다. 이집트 공군은 미국의 군사 지원을 바탕으로 총 이백사십여 대의 에프 십육을 운용하고 있으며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보유 수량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이들 전투기의 상당수가 노후되어 실제 작전 운용률은 높지 않은 실정입니다. 이집트는 최신 개량형인 에프 십육 브이 도입을 희망했으나 미국 측은 계속해서 기다리라는 입장만 반복하며 구체적인 대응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 무력 충돌이 국경 가까이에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미온적인 태도는 이집트 정부에 커다란 실망을 안겼습니다. 결국 이집트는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군사 전문 매체는 에프 십육 전투기를 중국산 기종으로 대체할 계획이 있다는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오랜 시간 실질적인 지원이 없던 미국 대신 중국과의 협력에 무게를 두겠다는 방침으로 해석됩니다. 이집트가 검토 중인 중국산 전투기는 사 점 오 세대 기종인 젠 십 씨로 중국 항공기 제작사가 에프 십육과 경쟁하기 위해 개발한 전투기입니다. 에프 십육 대비 사분의 일 수준의 가격이라는 점이 젠 십 씨 기종의 핵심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젠 십 씨는 서방 전투기들과의 경쟁을 염두에 두고 스텔스 기반 설계와 최신형 공대공 미사일 피엘 십오 등을 장착해 우수한 공중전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전투기를 글로벌 시장에 수출하기 위해 적극적인 마케팅 전략을 펼쳐왔지만 지금까지는 파키스탄 외에 수출 실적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집트가 젠 십 씨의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내에서는 큰 환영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중국이 미국 방산업계와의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고 자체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한국과의 방산 경쟁에서 잇따라 밀려온 중국이 이번에는 한국을 견제하는 데 성공했다며 스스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은 이에 대해 어떠한 동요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가능성은 여전히 유효하며 설령 이집트가 중국산 기체를 도입하더라도 해당 전투기의 신뢰성과 성능이 실제로 입증될지는 미지수라는 입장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다수 국가에서 이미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은 기종으로 장기적으로 중국산 기체와의 경쟁에서 뚜렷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핵심 요소로 평가됩니다. 국내 방산 전문가들 역시 한국이 불리한 상황은 아니며 이번 사례가 오히려 에프에이 오십 수출 확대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집트의 사정을 다시 살펴보면 그 이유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는데요. 최근 발생한 수단 내전 역시 이집트의 신형 전술기 도입 필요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집트는 수단에 파견했던 미그 이십구 엠 세대를 반군 공격에 의해 잃었는데 현재는 상황이 어느 정도 통제되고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다시 수단 내전에 개입해야 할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수단 내전에 개입할 경우 라팔이나 에프 십육과 같은 전투기들보다는 저렴하게 굴릴 수 있으면서 격추 추락하더라도 부담이 없는 경전투기가 더 효과적인데 이 때문에 이집트는 고등비행훈련과 전술입문 훈련, 전투기 임무 수행이 모두 가능한 대안을 물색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집트는 외국 비행팀으로는 최초로 피라미드 상공에서 한국 블랙이글스 곡예 비행팀의 공중비행 공연을 승인하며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집트는 케이 나인 자주포를 현지 조립 형태로 도입하는 동시에 에프에이 오십 구매를 위한 협의를 병행해왔습니다. 노후화된 훈련기 전력 교체를 위한 계획의 일환이었습니다. 이집트는 과거부터 중국산 케이 에잇 훈련기를 대량 운용해왔으나 해당 기종에는 본질적인 결함이 있었습니다.
훈련기의 기본 성능도 문제였지만 더 큰 문제는 이집트 공군의 주력 기체인 에프 십육과 조종체계가 전혀 호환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 에잇으로 훈련을 마친 조종사들도 에프 십육을 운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기종 전환 과정을 이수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에프 십육과 완벽히 연계 가능한 훈련기인 에프에이 오십에 대해 이집트 측이 높은 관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상황을 인식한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들은 에프에이 오십의 장점을 부각시키며 노후 에프 십육 기종을 에프에이 오십으로 교체하는 것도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에이사 레이더를 비롯한 다양한 첨단 항공 전자 시스템이 탑재된 에프에이 오십은 작전 수행 능력 면에서도 에프 십육과 견줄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훈련기를 넘어 실전 전투기로도 운용 가능한 만큼 에프에이 오십의 이집트 수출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는 분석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집트가 중국의 젠 십 씨 도입을 최종 결정하게 될 경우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전망이 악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젠 십 씨는 에프 십육을 대체할 전력이며 에프에이 오십은 케이 에잇의 대체 기종이기 때문에 용도는 다르지만 이미 에프 십육을 중국산 기종으로 바꾸게 되면 에프에이 오십의 도입 필요성 자체가 줄어들 수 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국제 및 국내 군사 전문가들은 이집트의 중국 전투기에 대한 관심이 실제 구매보다는 미국을 견제하기 위한 외교적 카드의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그간 이슬람 급진주의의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 이집트에 대규모 군사 지원을 제공해왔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이집트가 실제로 미국을 등지고 중국산 전투기를 선택할 가능성은 낮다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현재 미국은 에프 십육의 대표 무장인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 미사일의 이집트 수출을 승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에이 오십이 이집트에 인도되더라도 이집트 공군이 보유하게 될 에프에이 오십에는 암람 미사일이 탑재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이 암람 미사일의 이집트 수출을 제한하는 배경에는 이스라엘과의 전략적 협력 관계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동 전략의 일환으로 이스라엘과 군사적 충돌 위험이 있는 국가에 대해선 동맹국일지라도 첨단 무기 판매를 제한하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정으로 인해 이집트 공군은 여전히 구 세대 수준의 공대공 미사일인 스패로를 주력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집트가 암람 판매를 유도하기 위한 신호로 중국과의 협력을 시도하고 있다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집트의 이러한 움직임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진다면 현지에서 조립될 에프에이 오십에 암람 미사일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아지며 에프에이 오십의 해외 판매 경쟁력도 더욱 향상될 수 있습니다.
다만 미국이 이를 승인할지는 아직 확실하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집트는 과거 러시아제 수호 이삼십오 전투기 도입 계약을 체결한 후 최종 단계에서 이를 철회한 사례가 있어 미국 및 미국과 긴밀히 협력하는 한국과의 관계에도 더욱 신중하게 접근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러한 상황 전개 속에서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수출 가능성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여러 실전에서 효과를 입증했으며 다양한 국제합동훈련 및 실전 경험도 축적하고 있습니다. 최신 항공 전자장비를 탑재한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공 임무뿐 아니라 공대지 작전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나토 운용체계와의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은 이집트 공군의 작전 조건에 잘 부합하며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유연한 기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같은 특성은 지정학적으로 민감한 위치에 놓인 이집트의 안보 현실을 고려할 때 더욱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지리적 특성상 높은 대비 태세와 빠른 전력 투입이 요구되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의 효율성과 기술적 완성도가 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성능의 전투기들이 존재하지만 에프에이 오십처럼 합리적인 가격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갖춘 항공기는 드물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에프에이 오십의 낮은 유지 비용은 이집트가 타 전투기 대비 높은 공군 역량 강화를 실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경제성은 저렴한 운영비와 우수한 임무 수행 능력을 기반으로 비용 대비 뛰어난 효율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 공군의 미래의 전력 확보와 관련해 전투기가 최소 삼백 대 이상 확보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 중인 KF 이십일 전투기는 사우디아라비아 공군이 보유한 에프 십오보다 기술적으로 더 진보한 기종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인접국 아랍에미리트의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와 비교했을 때도 케이에프 이십일은 반스텔스 디자인이 적용돼 스텔스 성능 면에서 우위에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초기에는 한국군 전용 기종으로 알려졌으나 사우디에 수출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한국산 전투기의 세계 시장 진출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우디뿐만 아니라 아랍에미리트도 KF 이십일 전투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아랍에미리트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 세계 무기 수입의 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열네 번째로 큰 무기 수입국에 올랐습니다. 이 국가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매년 사 퍼센트 이상의 국방 지출을 확대해 육해 공군 전력을 현대화하는 장기 군사개혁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방위산업 관계자들은 양국 간 관세 철폐로 인해 아랍 에미리트의 무기 구매 수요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래 공중전력의 주도권을 쥐게 될 새로운 전투기의 개발은 많은 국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항공전력의 핵심은 육 세대 전투기인데요. 육 세대 전투기는 현재까지의 기술 발전을 총망라하며 새로운 차원의 공중 우위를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첨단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투기는 기존의 사 세대 및 오 세대 전투기보다 월등한 성능과 능력을 보유하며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될 것인데요. 대한민국 역시 이 흐름과 경쟁에 뒤처지지 않도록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미국 씨엔엔에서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육 세대 전투기에 머지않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는데요. 오늘은 미래 공중전력의 주도권을 쥐게 될 각국의 육 세대 전투기 개발과 대한민국의 육 세대 전투기 개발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는 사 세대 전투기의 개량형으로 에이사 레이더와 부분적인 스텔스 기능, 통합 항공전자 기능을 갖춘 기종들인데요. 미국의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이나 유럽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등이 여기에 해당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은 현재 사 점 오 세대 중 가장 성능이 뛰어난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세대 전투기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등장한 차세대 전투기로 스텔스 설계와 통합된 항공전자 장비, 초음속 순항 능력 및 추력 편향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 등이 대표적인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이고 성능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과 의문점이 있지만 표면적으로는 러시아의 수호이 오십칠, 중국의 제이십도 오 세대 전투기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최초의 오 세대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가 초도 비행을 한 시점이 천구백구십칠 년이니 오 세대 전투기가 등장한 것도 벌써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요. 그래서인지 몇 년 전부터는 오 세대를 건너뛰고 곧바로 육 세대 전투기의 개발에 많은 나라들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는 최신 항공기술의 집합체로서 미래 공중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기존의 오 세대 전투기와 비교하여 한층 더 진보된 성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육 세대 전투기의 조건으로 몇 가지 기술적 요건들이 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광대역 스텔스 기능이 중요합니다. 저주파수 레이더를 활용하여 스텔스 탐지 능력을 회피하는 광대역 스텔스 기능인데요. 이를 위해서는 꼬리날개가 없는 무미익 형상, 일명 가오리 형태를 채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터보팬 엔진 대신 적응형 사이클 엔진이 적용됩니다. 이 엔진은 전투 중에는 공기 흡입량을 늘려 고출력을 내다가도 순항 시에는 공기량을 자동으로 줄여 연료 소모량을 줄이고 체공 시간을 크게 늘립니다. 또한 순항 시 엔진 열 피탐 위험을 대폭 낮추어 스텔스 성능을 더욱 강화해야 되는데요. 무인 복합 비행 역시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 기술 중 하나입니다. 멀티는 단순히 지상에서 조종하는 드론 형태가 아닌 유인기에 종속되어 편대 및 벌대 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 무인기의 운용을 포함합니다. 유인기 무인기의 협력은 전술적 유연성을 높이고 다양한 전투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하는데요.
또한 고성능 항공전자 장비도 필요합니다. 인공지능, 가상현실 조종석, 고속 네트워크, 전자전 기능, 지향성 에너지 무기 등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그리고 육 세대 전투기는 고성능 레이더와 센서를 통해 대량의 데이터를 수집하며 무인기 위성 함정과의 네트워크와 연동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육 세대 전투기의 여러 특징들 중에서 그야말로 혁명적인 기술 발전이라고 한다면 에이아이 기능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전투기가 자율비행 및 전술적 의사결정을 하며 여러 대의 무인기를 거느리고 비행하면서 적기 정찰이나 공격을 주로 에이아이가 장착된 무인기가 주체적으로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다양한 센서와 데이터 소스로부터 실시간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전장 상황을 파악하는데요. 이를 통해 조종사는 전장의 변화를 즉각적으로 인식하고 최적의 대응 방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두고 미국 씨엔엔에서는 육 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내렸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서 오 세대 전투기로 진화 단계를 밟을 예정이며 궁극적으로 육 세대 전투기로 발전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카이에서 발표했듯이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록 단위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블록 일에서 공대공 능력을 확보하고 블록 이에서 공대지 성능까지 갖춘 multirole 전투기가 발전하며 블록 삼에서 제한적인 오 세대 전투기 성능을 갖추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블록 삼 이후에는 곧바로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진입할 계획입니다. 바로 케이에프엑스엑스인데요. 케이에프엑스엑스는 완전한 스텔스 성능, 고도화된 유무인 복합체계인 지능형 멀티, 편대 단위로 센서 데이터를 융합하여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하는 고성능 센서 융합, 고출력 레이저 무기, 극초음속 미사일 등이 장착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단계에서 무리하게 육 세대 전투기로 업그레이드하는 것보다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삼까지 기반 기술을 확보한 다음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미국의 언론에서는 왜 케이에프 이십일이 다른 국가들의 육 세대 개발보다 높은 평가를 내렸을까요? 먼저 미국은 세계 최강의 공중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주요 프로젝트는 엔지에이디인데요. 에프 이십이의 뒤를 이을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공군이 주도하는 엔지에이디는 트럼프가 직접 보잉으로 선정해 개발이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백육십억 달러가 투입될 예정이며 총 이백에서 이백오십 대의 전투기를 생산하는 것이 목표이고 개발에 성공하면 이천삼십 년부터 에프 이십이를 대체할 예정입니다. 미 공군성 장관은 엔지에이디가 에프 이십이보다 앞선 기술 도약을 상징하는 공중지배 시스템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해군 또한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미 해군의 육 세대 전투기는 이천삼십 년에 퇴역 예정인 에프에이 십팔이와 이에이 십팔지를 대체할 기체로 무인화와 지향성 에너지 무기 등 전자전 기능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미국 외에서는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협력하여 지씨에이피를 진행 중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일본 미쓰비시가 개발 중인 에프엑스형 전투기와 영국과 이탈리아가 공동 개발하는 템페스트 전투기를 융합하는 개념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미국이야 논외로 치더라도 지씨에이피는 현재 세 나라들이 서로 삐그덕거리고 있는데요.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부딪히며 금전적인 부분을 비롯해 기술적인 부분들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진도를 못 나가고 있습니다. 미 언론에서 하고 싶은 말은 많은 국가들이 서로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한국처럼 단계를 밟아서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 도전한다는 계획이 오히려 현실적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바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플랫폼을 확보했기 때문에 가능한 계획인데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우리 연구진들의 노력의 결과물이자 새로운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알고 있기에 현재 개발이 완료되지 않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구매하기 위해 사우디나 유에이이, 폴란드 등 많은 국가들이 손을 내밀고 있는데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많은 장애물들이 많았지만 이를 잘 극복하고 남은 과제들을 역시 잘 수행해 육 세대까지도 진화할 것입니다.